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병원입니다. 어제 전국 법관 대표회의 결의에 대해서 함께 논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헌법 수호는 국회의 책무, 헌법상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무너뜨린 양승태 사법부에 대한 탄핵 추진할 때입니다. 법관 탄핵을 검토하라는 전국 법관 대표회의 결의에 국회도 함께 뜻을 모을 때입니다. 법관에 대한 탄핵은 삼권 분립을 수호하기 위해 국민이 헌법 제65조에 부여한 국회의 헌법상 권한입니다. 양승태 사법농단 세력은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국민의 권리마저 유린했습니다. 이런 중대한 위헌적 상황을 바로잡자는 전국 법관 대표회의 외침에 침묵하는 것은 헌법기관인 국회의 직무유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중대한 위헌을 저지른 법관에 대한 탄핵 절차에 대한 실무적 검토에 착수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도 사법농단 비호 세력을 다시 하겠습니다. 그 위에부터 다시 할게요. 더불어민주당은 중대한 위헌을 저지른 법관에 대한 탄핵 절차에 실무적 검토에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중대한 위헌을 저지른 법관에 대한 탄핵에 실무적 검토에 착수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도 사법농단 세력 비호에 멈추고 법관 탄핵 절차 논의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